네, 안녕하세요. 김승현 트레이너입니다. 자, 오늘은 핏분의 집에서하시죠 세트예요. 자, 핏분 집에서하시죠 세트는 일자바, 그리고 이지바, 그리고 그립 2개, 그리고 도어에 걸어서 하는 도어 앵커, 라텍스 밴드, 그리고 3개, 그리고 풀업 밴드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결합해서 사용을 하시는 홈트레이닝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어떤 밴드와 어떤 구성품으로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본인만의 운동 루틴을 만들 수도 있고요. 크기도 사실은 가방에 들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컴팩트한 사이즈로 집에서는 물론 외출할 때도 쉽게 휴대가 가능하실 거예요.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이 밴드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넣어서 가볍게 묶어주시기만 하면, 자, 밴드를 이용한 탄력 운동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양한 운동이 가능한 핏분 집에서하시죠 세트의 운동법을 알고 싶으시면 아래 영상 또는 핏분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